안녕하세요. 비전 뉴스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이 요청하신 중세 스워드를 소개해드립니다. 제품 번호 피티 팔십팔인데요. 전형적인 중세 서양검입니다. 다른 판타지 검처럼 깡패스럽지 않고 사악하게 생기지 않은 심플한 디자인입니다. 칼날은 스테인레스 스틸이고요. 모든 장식도 스테인레스 스틸입니다. 검집은 고급스러운 가죽으로 감싸져 있습니다. 칼날 연마가 잘 되어 있어 광택이 살아있네요. 뮤지컬 공연팀에 자주 납품이 된다고 합니다. 매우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인데요. 고급스러운 가드와 검집 장식이 멋집니다. 손잡이도 매우 깔끔하군요. 중세 서양 무기인 스워드 디자인이 무난해서 장식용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끈하게 잘 빠진 멋진 디자인인데요. 칼날 길이 약 팔십이 센티미터, 전체 길이 약 백십삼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광택이 번쩍번쩍 살아있군요. 칼날과 가드 연결 부위가 정말 깔끔합니다. 날렵하게 잘 빠진 칼날 보세요. 마음을 설레게 하네요. 마감 부분이 너무 깔끔해서 무척 고급집니다. 손잡이에도 가죽이 감싸져 있는데요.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바느질이 되어 있어요. 정말 멋진 스워드인데요. 검집도 한번 볼까요? 검집도 가죽으로 감싸져 있는데요. 역시 한 땀 한 땀 바느질로 마무리했군요. 번쩍이는 장식에 고급진 가죽으로 매우 품위가 있어 보입니다. 어디에 진열해도 다 잘 어울리는 멋진 디자인. 선물로도 최고일 것 같아요. 오늘은 깔끔하고 심플한 멋진 중세 스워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멋진 용사가 되어보는 건 어떠세요? 멋진 용사가 되어 정의를 지켜주세요. 늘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